Diana and Roma.
Trick or treat. 와. 읍. 아! 안 돼. 유령들이 도망친다. 가서 찾아야겠어. 무슨 일이지? 청소를 좀 해야겠어. 아, 내가 찾았다. 이리 와, 이리 와. 좋았어. 흠, 아, 알겠다. 이건 마술이야. 내가 찾았다. 아, 상자가 필요해. 이게 다가 아니야. 더 필요해.
Wow!
히히히히히히. 다음 유령이다. 풍선이다. 난 준비됐어. 히히히히히. 얘들아. 너희들이 보이지롱. 다음. 준비됐어.
다음 색은 파란색. 이리 와봐. 우리 쿠키를 만들자. 박주다. 호박. 집. 기다리자. 예! 맛있겠다. 아하! 이리 와, 이리 와. 예! 내가 다 찾았다.